학교는 성북구에 위치해 있으며 길음역 성신여대 입구역에서 버스 타고 이동합니다. 재직자 전형은 일요일 하루 등교하며 한 학기 십이 학점씩 수업을 진행합니다. 또한 학교 내에는 편의점, 미용실, 커피숍 등이 있습니다. 입학정보 영상입니다. 재직자 전형이어도 동아리, 학교 행사 등 참여 가능합니다. 학교 축제는 참여하고 싶다면 참여 가능합니다. 학교에는 다양한 동아리가 있으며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업뿐만이 아니라 체험학습 등도 간혹 진행합니다.
주로 회계, 경영, 마케팅, 무역 이런 과목들을 수강하게 되는데요. 를 이제 졸업할 때 자격증 이 급을 취득하게 되는데 사회복지 과목을 교양으로 수업을 듣게 됩니다.
강의 진행 영상입니다.
두 배다. 그래서 계속해서 일 인 가구가 늘고 그 다음에
간에 당기는 지금 계속 뭐 이런 곡선들이 많을 거 아니야. 이렇게.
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? 여러분들 조직, 기업의 조직 체계가 바뀌어요.
주임 교수님과의 인터뷰 영상입니다.
어, 일요일 날 하루 대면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다. 우리 사회가 굉장히 그 고령 사회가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령 사회에 대비해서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전공 이외에 교양 과목으로 사회복지사 교과목을 이수해서 졸업하면서 또는 졸업 이후에 어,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재직자 전형 창설 이유입니다.
이렇게 나눠지는데 어, 취업 후에 우리 그 학생들이 그 산업 현장에서 근무하다 보면 직무와 관련된 전문 지식이나 아니면 또 자기 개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. 어, 산업 현장에 근무하는 분들이 그 수능을 보고 그 수능 점수로 진학하기가 어려운 현실을 감안하여 어, 수능 대신 고등학교 그 성적과 산업체 삼 년 이상 근무 기간을 기준으로 정규 사 년 학사 학위 졸업장을 받는 그런 제도입니다.
학교 다니면서 느낀 점은 그냥 가방 들고 일요일마다 출석했을 뿐인데 뭔가를 배웠다는 자부심? 그런 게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다른 학교의 경우에는 평일에 하루, 주말에 하루 이렇게 학교 수업을 일과 병행을 해야 단 하루만, 일요일 하루만 나와서 공부를 하게 되면 다른 학생들과 동일하게 사 년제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점이 서경대학교 재직자반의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